안녕하세요. 골드 마드모아젤입니다. 여러분, 장마가 시작됐나봐요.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정말 많이 내리더라고요. 여러분, 비 피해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일기예보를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짜자잔! <laughs> 새로운 게 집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가끔 제 동영상에서 보면 아마 앉아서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한 요 정도쯤 요 밑에 발이 보여서 자세히 보이진 않았을 텐데요. 몇 개의 영상에 아마 예전 그 발이 아마 보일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좀 사실 오래되긴 했어요. 저희 어머니께서 만들어 주셔가지고 좀 오래돼서 어머니한테, 어머니 이게 너무 이제 발색이 돼가지고 약간의 좀 다시 좀 리모델링을 했으면 좋겠다 하고 저희 어머니께 부탁을 했더니 저희 어머니께서 새로 이렇게 단장을 새로 해주셔가지고 제가 어제 이걸 달았거든요. 너무 예쁜 거예요. 저희 집이 너무너무 환해 보이고 정말 저희 집이 꽃밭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또 공개하려고 이렇게 동영상을 켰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여러분 벽면에 누군가가 이렇게 만들어주고 쏟아주는 이런 게 있나요? 정말 이게 너무나 제가 의미 있었던 거는요. 저희 부모님께서 해주셔서 또한 의미가 있지만 사실은 이런 그 못이라고 하나요? 자세히 모르겠지만 이게 사실은 그 관에 들어갈 때, 돌아가실 때 관에 들어갈 때 입는 한복을 만드는 그런 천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이제 돌아가실 것을 예비하여 이런 것들을 다 장만했지만 그 이제 생명의 연장이 길어지시고 <laughs> 그러셔가지고 계속 모아두셨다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바를 만드셨는데 그걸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어머니 이거 저한테 주세요 라고 말을 해가지고 저희 집에 이제 장식을 이렇게 커튼을 했는데 유리창에다 하니까 너무 이제 색이 조금 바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꽃잎을 다시 어머니께서 리모델링을 해주셔가지고 어제 제가 달았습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우중충한 이런 흐린 날에 저희 집은 이렇게 밝은 꽃밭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희 집 구경하러 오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안녕.